안녕하십니까, 주식천리안입니다. 아, 녹화 중에 어떤 문자가 오면 여기 같이 찍힐 수가 있으면 이해 좀 해주세요. 지금 폭염이니 코로나 확진자니 막 문자 오면 계속 어, 휴대폰 소리에서 울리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어, 장중 흐름, 우리나라 증시가 어떻게 흘러가나 그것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장중에 어, 뭐 종가까지 가봐야 알겠지만은 제가 오늘 아침에 장 시작 전에 올려드린 내용이 뭡니까? 미국 증시 상승했다고 해서 우리 증시 출발은 또 상승하겠지만은 가랑비에 옷 젖는다. 절대 추격 매수 하지 말라. 이렇게 말을 했어요. 자, 그럼 오늘 실적 좋게 나온 하이닉스 실적 좋게 발표했거든요. 일 퍼센트 넘게 상승 시작했지만은 차트 한번 보세요. 저 음봉으로 나오겠어요. 어제 장대 음봉 나오고 오늘도 음봉 나오고 있습니다. 아, 안 좋다는 겁니다. 삼성전자 볼까요? 삼성전자도 오늘 어디까지 올랐느냐? 칠만 구천사백 원인가까지 올랐었어요. 근데 칠만 구천 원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지금 하락으로 가느냐, 지금 그런 단계 보합에 있어요. 외국인은 지금 팔고 있고, 어, 전체적으로 시장 흐름 안 좋다는 겁니다. 응? 표면상 한마디로 액면이죠. <laughs> 액면. 예를 들어서 남자들 상가집 가면 저기 음, 섰다나 카드 같은 거 아시죠? 아, 액면가 보고, 어? 어, 액면가 보고 믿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액면가에 당합니다. 어? 지금 증시가 그런 증시예요. 그냥 가만히 계시는 게 좋습니다. 자, 또 궁금해하시는 휴마시스. 자, 휴마시스 오늘 어, 삼 퍼센트 이상 빠졌었어요. 근데 좀 전에 상승 구간까지 갔었어요. 그러다 이렇게 되는데 어떠한 뉴스가 나온 게 없어요. 어, 어디 계약 체결했다, 뭐 식약처에서 무슨 뉴스 나온 것도 아닌데 이렇게 올려. 이런 거는 그냥 신경 쓰지 마셔야 돼요. 절대 제가 물타기 하지 말라 그랬죠. 물타기 신호 분명히 제가 어디서 준다 그랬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만 팔천 밑에 만 칠천 뭐 오백 원 정도까지 빠졌었는데 거기에서 물타기를 했다고 치자. 어? 근데 올라갔어. 어? 운 좋게 올라갔어. 그건 그냥 운이에요. 운. 운에 맡기는 주식은 하시면 안 돼요. 만약에 운이 나쁘게 됐다. 더 떨어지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어? 그래서 가만히 계시는 게 낫다는 겁니다. 이렇게 잠깐 잠깐 올라오는 거는 제가 계속 호가창을 봤어요. 어, 세력들이 장난하는 거예요. 응? 분명히 저 또 옛날 생각나네. 초보자 때 생각. 어? 한 이십 년 전에 이렇게 막 쳐주잖아. 어? 만 칠천육백 원까지 떨어졌다가 막 쳐줘, 막 올라가. 어, 가나보다. 매수했어. 매수했더니 떨어져. 아이고. 어? 이게 초보자의 현실이거든요.
초보자분들 당하지 말라고 제가 계속 리뷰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보세요. 하루에 두 번 정도 계속 휴마시스 올려드린다 그랬죠? 계속 보세요. 계속 보시면은 어, 어느 날 답이 나올 겁니다. 어느 날 답이 나올 거예요. 자, 그리고 다날. 아, 다날 오늘 오 퍼센트가 빠져요. 어제는 십몇 프로가 오르더니. 근데 오늘 아침에 제가 멘트 중에 어, 어제 우리가 단타로 들어갔죠? 어제 육천구백 원에 들어가서 칠천팔백 원에 팔고 나왔어요. 십삼 퍼센트 수익 보고. 응? 근데 오늘 장중에 어제 다날 이렇게 했는데 목표가가 어제 만 팔천 원인데 만 팔천 원이 아니고 팔천 원이었어요. 뭐 차트 보면 가격 다 나와 있는데 그거 믿는 분은 없겠죠. 응? 야, 육천구백 원에 사서 만 팔천 원까지 들고 간다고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어, 그래갖고 오늘 아침에 우리 회원님들한테 부탁 좀 할게요. 우리 유료 회원님들. 제가 이거 보세요. 이게 어제 거거든요. 지금 다날 정보방 구독자 한 명이죠. 한 명은 저예요, 저. 어? 어제 제가 여기 보시면 좀 전 칠천팔백 원까지 갔어요. 유튜브 영상 보시고, 어, 유튜브에서 제가 뭐라 그랬냐. 오늘 목표가는 팔천 원이지만은, 어? 우리 초보님들 고지고대로 팔천 원 기다리지 말고 칠천팔백, 구백 원에서 힘이 없는 것 같으면 매도하라 그랬어요. 그거 보고 하시라는 얘기예요. 근데 오늘 아침에도 세 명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침에 아니 매도하신 분은 나가셔야 돼요 그랬더니 다 나갔어요. 그러니까 어제 다 매도했다는 얘기죠. 어제. 그래서 매도하고 안 나가시면 제가 아직도 이분들 안 팔았나 보다 하고 계속 보게끔 돼 있어요. 어? 그럼 다른 종목을 제가 못 보잖아요. 또 다른 종목을 연구해서 단타로 수익을 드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매도하신 분들은 바로바로 나가셔야 돼요. 네, 그것 좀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흐름은 별로 어, 어, 추격 매수하면 당연한 꼴, 이런 꼴이 나오는 계속 증시예요. 미국 증시는 계속 오르는데 우리 증시는 왜 이렇게 내려갈까? 왜 내려갈까요? 어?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왜 내려갈까요? 어, 우리나라 증시는 이게 있어요. 우리나라 어닝 시즌은 아직 시작은 안 됐지만 뭐 시작은 됐다고 봐야지. 하이닉스니 뭐 엘지전자니 현대차 기아차 하고 있으니까. 그런데 어, 집중적으로 매수하는 때는 음, 우리나라는 좀 뭐라 그래야 되나, 이게 분산돼 있어요. 코스닥은 한 달 늦게 나오고 뭐 이렇게 분산돼 있어요. 어? 그런데 중요한 거는 삼성전자 그 제도는 참 좋은 것 같아요. 가이던스 발표라고 있잖아요. 삼성전자 실적 발표 이번 주에 아마 할 텐데 하기 전 거의 한 달 전에 예상치 실적 발표를 한다는 거지. 그 뒤로 계속 안 좋단 말이에요. 실적 발표하고 나서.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죠? 전체적인 흐름으로 미국 증시도 실적 발표하고 나서는 안 좋을 것이다. 어?
다음 분기에 별로 기대치를 별로 하지 않기 때문에 다들. 그래서 제가 매수 막 추격 매수니 뭐 이런 현재 현금 들고 이장 뒷짐지고 구경하고 있지 뭐 단타 하실 분만 하시고 어, 적극 매수를 하지 말라는 이야기를 계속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주식은 오늘 좀 하다 보니까 얘기가 또 길어지는데, 아, 얘기 좀 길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주식 투자는 아, 이런 것도 있어요. 우리 주린이 분들 얼마나 힘들겠어요. 자, 작년에 우리 유료 회원님들 수익이 아주 좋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번 연도에는 분명 이렇게 말했어요. 머릿속에서 작년도 마인드를 버리라 그랬어요. 제가 올 일월 달에. 저는 이렇게 증시가 안 좋을 줄 알았거든요. 지수는 올라왔지만 수익 내기가 좋지 않거든. 어? 왜 어, 어떠한 얘기를 한 거냐. 이 인간이라는, 인간은 머릿속에서 어, 그 어느 정도 매너리즘에 빠지게끔 돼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자동차를 하-, 타고 가는데 내비게이션은 틀고 가. 요즘 사람들이 타면 버릇, 버릇으로 내비게이션을 틀죠. 내비게이션을 틀고 가는데 아주 길이 편해. 그래서 생각 없이 그냥 내비게이션을 대충 들었어. 아주 편하게 가는 거지. 대로만 있어. 골목길이 없어. 그러니까 머릿속에서 이제, 에, 그 매너리즘에 빠지는 거예요. 어? 편하게 가는구나. 아유, 뭐 대충 들어도 되겠네. 그런데 올해는 제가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을 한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자, 이번 연도는 제가 매도 신호 주면 바로바로 하셔야 되고 손절하시려면 바로바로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작년에는 제가 오늘 작년이라고 치자고요. 흐름 한참 좋을 때, 자, 어떤 종목 매도하세요. 어, 바빠서 매도 못했네? 아니, 내일 해지 뭐. 아니, 내일 뭘 해야지. 이래도 됐어요. 오늘 못해도 내일, 어, 내일도 올라가고 모레도 올라가고 편하게 됐어. 근데 이번 연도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 매도할 때 못하면 몇 달 동안 들고 가야 물려있는다는 얘기예요. 그 기회비용 엄청 나가는 거지. 그 돈을 팔고 현금이 있어야 또 어떠한 종목, 어, 단기적으로 들어가려면 들어가야 되는데 물려있으니까 못 들어가는 거야. 그럼 엄청난 차이예요. 나는 수익 보고 팔을 했는데 매도 못해서 들고 있다가 오히려 손실로 갔고, 어떠한 분은 매도 신호 줄 때 매도해서 수익 보고 팔아서 수익금도 챙겼고 현금이 생겼어. 그럼 또 다른 종목 들어가래서 들어가서 이걸 그걸 또 먹었어. 그러면 매도 못하고서 몇 달 동안 있는 분하고는 엄청난 차이라는 거지. 근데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해. 아, 저 그거 한 번 실수한 건데요, 뭐. 그것이 엄청난 차이라는 거예요. 한 번 실수한 거가. 어? 엄청난 차이 난다는 거예요. 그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말들을 합니다. 자, 리딩을 열 번 했는데 열 번 다 따라 하는 거와 한 번 자기 생각대로 한번 해봤어. 근데 그게 좀 전에 말한 것처럼 그렇게 물려버렸어. 그게 엄청난 차이라는 거지. 근데 그게 금액이 크다.
금액이 크게 들어가 있어갖고 이 돈을 활용을 못해요. 그럼 엄청난 차이라는 거예요. 말 잘 들은 분은 한 육 개월 지나서 삼십 퍼센트 수익 나는데 그 사람은 반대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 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 한 번의 실수 때문에. 그래서 엄청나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게, 이게 있습니다. 자, 암만 뛰어난 리딩 잘해도 장이 엄청나게 안 좋을 때, 어? 와, 들어갔다 하면 물리는 그런 증시가 있다고 치자고요. 그러면은 훌륭한 사람한테 리딩을 받았어요. 근데 본인 실력으로 했거나 어, 실력이 없는 리딩자를 만나서 했을 때는 장이 너무 안 좋으니까 이십 퍼센트 손실을 보고 있어. 근데 훌륭한 리딩자를 만나서 어, 했기 때문에 오 퍼센트밖에 손실이 안 나 있어. 그것도 엄청난 득이라는 거지. 예? 만약에 자기 혼자 했으면 지금 삼십 퍼센트 손실 구간인데 그나마 리딩자 만나서 어, 오 퍼센트밖에 손실 안 돼 있어. 이런 것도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어? 그것도 중요한 거란 얘기죠. 아, 리딩자 만났는데 오 퍼센트 손실이네. 이것이 아니고 장이 엄청나게 나쁠 때는 예를 들어서 어? 충분히 수익을 리딩자 만나서 충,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손실이다. 그러면 문제지만은 장이 엄청나게 안 좋을 때는 소폭 손실 보는 것도 그게 여러 경우의 수를 따졌을 때는 엄청나게 득이라는 거죠. 그걸 다 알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자, 오늘도 또, 어, 수고하시고 장중 흐름 이렇다는 거 꼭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구독 누르시고 꼭 항상 매일매일 제 영상을 보세요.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